시니어입니다.
<laughs>
일단은 오십 넘으면 다 시니어예요. 좋은 말로 시니어인데 한 두 번, 세 번 듣고 돌아서면 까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조금 심심하니까 한번 보시면, 자, 요즘은 스마트폰 세대예요. 저희가 죽을 때까지 아마 스마트폰을 옆에 끼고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테레비는 버릴 수 있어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제가 방송을 해요.
아싸가 한 달 사용하시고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단점이 뭐냐 하면 내가 썸이랑 나랑 이렇게 exchange를 했잖아.
베트남, 필리핀, 서울, 일산 이렇게 해서 자기들끼리 노래방송도 하고 재미없으면 이렇게 넘겨요.
그러면 썸 렌즈 어, 방송용 포케이 렌즈입니다.
물건도 이걸로 팔고 재미없으면 이렇게 넘겨요.
포케이 렌즈 하나. 네,
자, 이게 작게 보여서 그런데,
오케이.
자, 제가 이렇게 막 넘기가 이제, 자, 그러면 제가 만약에 방송을 하겠다 이러면, 이러고 방송을 시작하면 제가 이렇게 움직이면 따라오죠.
왜?
한 번만 주세요.
제가 이렇게 움직이면 따라서 움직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방송을 내가 노래방에서 지금 딱 간단하게 얘기하면 좀 이따 프리젠테이션으로 제가 할 건데, 노래방은 그 안에서만 노는 거거든요. 다 이제 각자 놀다가 이제는 서로 서로 같이 놀 수 있게 인터넷으로 노래방도 같이 하고 화상회의도 같이 하고 물건도 같이 파는 세상이에요. 거의 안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는데, 제가 지금 저 카메라를 쓰면서 제가 이렇게 움직이면 에어로빅을 하던 가게에서 물건을 팔던 저를 카메라맨이 잡아요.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.
어,
이해되십니까? 그죠? 제가 잠깐 보여드렸죠. 자, 내가 방송을 할 적에는 요런 장비들이 조금 필요하고요. 지금 조금 있다가 제가 한번 필요하시면 여기 노래방 운영하시는 분들이시죠?
예, 예.
자, 제가 다시 한번 조금 이따 한번 더 얘기할 건데, 노래방 하시는 분이 제가 갔더니만 막 음향 자랑하고 오디오 자랑 쭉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한번 딱 씌워줬어요, 제가. 그리고 나한테 다시는 노래방 장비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하시더라고요. 왜냐하면 노래방에 음향이 좋은 거는 당연한 거고요. 이걸 꼽는 순간에 노래방보다도 더 좋은 음질을 개인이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여기 오신 분들이 노래방 사장님들인데 노래방이 없어지냐? 노래방하고 같이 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가 온 거예요. 그러니까 노래방에 가면 조금 더 그룹으로 앉아 있고 개개인들은 자기 집이나 해외에서 접속해서 오랫동안 노래를 할 수 있게끔 하자. 그러면 노래방에 하루에 일주일에 한 번 올 사람들이 하루 종일 노래방에 앉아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늘 잠깐 이 광주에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해가지고 왔는데, 요게 태어난 것도 정부 지원 사업 때문에 태어났지만 그거부터 해가지고 제가 조금 설명을 할 테니까요. 그걸 들어보시고, 여기 보시면 다 체험을 두 가지 할 수 있게끔 해놓을 거예요. 요걸 꽂고 개인이 노래방하고 연결해 가지고 노래방에 와 있는 사람은 포인트를 더블로 갔던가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능하면 최대한 노래방을 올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, 그다음에 노래방에 못 오는 사람도 한 번이라도 노래방 업주 사장님들이 한 번이라도 내 사람으로 추천 코드로 깔게 해놓으면 노래방을 육 개월 있다가 문을 닫아도 월 오백, 천만 원씩 계속 수익이 생기는 어떤 시스템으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, 그 지역에 그냥 방송국으로 운영을 해보자. 그런 취지로 이제 요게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스마트폰 방송 솔루션인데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아마 노래방을 운영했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한 뭐 몇 년부터 노래방 와서 스마트폰 켜놓고 자기들이 바깥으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애들을 좀 보신 분들도 있더라고요, 보니까. 그 솔루션을 노래방하고 오프라인하고 온라인이 합쳐지는 그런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게 시작이 돼야지 다음 단계인 그 올인원 사업, 뭐 저기 그 우리 부회장님이 추구하시는 그 사업도 진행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잠깐 내려왔으니까 그렇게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
좀 쉬었다.
음, 음, 좀, 좀,
하는데, 요 장비가 있고 요런 그 개인용 액세서리가 있고, 아싸가 요번에 새로 나올 장비하고 이거하고 연결시켜 가지고 하는 거 하고 요렇게 해가지고 시-, 그 시연을 할 것 같습니다.
우리 이진 보면 시작하세요.
아, 예.
좀.